안녕하세요, 김나옹이입니다. 니플하임 업데이트와 함께 신규 희귀 액티브 스킬들이 새로 나왔습니다. 각 직업의 신규 희귀 액티브 스킬 함께 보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기. 디펜더 방패 밀치기. 방패로 적을 강하게 내려쳐 타격하고 타격된 적에게 일정 확률로 멍해짐 상태를 부여합니다. 멍해짐은 대상의 공격 속도와 회피를 감소시키는 디버프인데요. 멍해짐 상태는 보스 몬스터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버서커 충격파. 충격파를 발산하여 적들을 타격하고 타격된 적에게 일정 확률로 실명 상태를 부여합니다. 아크메이지 얼음꽃. 얼음꽃을 소환해 적을 타격하고 타격된 적이 동상 상태라면 일정 확률로 빙결 상태를 부여합니다. 다크위저드 마력 소멸. 적을 타격하여 엠피를 감소시킵니다. 타격된 적의 감소된 엠피에 비례하여 추가 데미지를 입힙니다. 이 스킬은 보스 몬스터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문구가 없는 것으로 보아 보스 몬스터한테도 적용이 될지 궁금하네요. 스나이퍼 폭발화살. 폭발하는 화살을 발사해 적들을 타격합니다. 스나는 역시 광역기네요. 어쌔신 교차절단. 인장을 소모하여 단검을 교차해 적을 타격하고 타격된 적에 받는 근접 데미지를 증가시킵니다. 세인트 대지의 속삭임. 땅에서 빛이 솟아 적을 지속적으로 타격하고 타격된 적을 백 퍼센트 확률로 속박시킵니다. 팔라딘 파괴의 강타. 정곤을 강하게 휘둘러 적을 타격하고 타격된 적의 공격력을 백 퍼센트 확률로 감소시킵니다. 바드 정화의 연주. 자신의 상태 이상 이동 및 행동 불가 상태를 해제하고 보호막을 부여합니다. 정화의 연주 광시곡. 자신 포함 아군 한 명의 상태 이상 이동 및 행동 불가 상태를 해제하고 보호막을 부여합니다. 발키리 전장 점령. 자신의 위치에 창을 꽂아 자신 포함 범위 내 위치한 아군의 에이치피를 지속적으로 회복시킵니다. 설치된 창은 자신이 타겟으로 지정할 수 있으며 이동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스킬은 마치 롤 자르반의 스킬들이 생각나는 스킬이네요. 엑슬러 보호의 도끼. 도끼를 던져 적을 타격하고 타격 적중 시 일정 확률로 보호막을 생성합니다. 신규 액티브 스킬은 그림자 성체, 그림자 성체 상점, 마일리지 상점에서 획득 및 구매할 수 있는 아틀라의 비밀 서신 아이템으로 아틀라의 푸른 수첩 아이템을 제작하여 만들 수 있습니다. 성체에서 살아야겠어요. 새로 나온 희귀 액티브 스킬로 전장에서 전사님들의 강함을 증명해보세요. 지금까지 김나옹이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